자, 이제 두 번째 단원으로 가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입니다. 여기는 함수 자체에 대해서 뭐 그래프 그리는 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까먹은 것들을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고, 지수함수라고 하는 건 가장 대표적인 지수함수가 이제 y는 a의 x제곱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x가 어디 있어야 돼? 지수에 올라가 있어야 돼. 그지? X가 지수에 올라가 있는 함수를 우리가 지수함수 이렇게 부르고요. 자, 이 지수함수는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수함수에서 여기 A 자리에 음수 넣을 수 있을까? 음수 못 넣어요. 음수 넣으면 함수가 성립이 안 돼요. 그죠? 음수 못 넣고 1도 못 넣어요. 1은 왜 못 넣을까? A 자리에?
Element
어? 맞아요. 여기 A에 1 들어가 버리면 이거는 이렇게 되는데 1은 뭐 몇 제곱을 해도 계속 1이잖아. 그럼 얘는 그냥 이렇게 생기는 상수함수가 돼버려서 1 넣은 것도 지수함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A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0에서부터 1 사이의 값이거나 아니면 1보다 큰 값이 이제 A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 A 값이 여기에 있느냐 여기에 있느냐에 따라서, 자, A가 1보다 크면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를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부르지? 아, 증가함수라고 부르죠. 이게 오르락 내리락이 없어. 그냥 쭉 올라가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A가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가 만들어지고요. 이 증가함수가 지나가는 두 점, 0,1 무조건 지나가고 1,a도 무조건 지나가겠지. 그지? 우리는 지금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지나가는 두 점이 0,1과 1,a. 그리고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자, 그래프가 이제 이쪽은 계속 쭉 올라가고 이 반대쪽이 어떻게 돼요? 이쪽이 x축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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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지. 그치? 그래서 우리는 x축이 얘 뭐다라고 말해요? 점점점 가까워지는 선을 뭐라 그래? 점근선이라고 하죠. 점근선. 그래프를 볼 때 점근선이 존재한다. 그러면 점근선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증가함수의 형태를 띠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a가 0에서부터 1 사이에 있을 때 얘는 서준아 무슨 함수? 감소함수죠? 그죠? 감소함수. 내려오는 감소함수의 모양이다. 그리고 여기 0,1 지나가고 1,a 지나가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그려지고, 이번에도 역시나 이쪽 x축이 점근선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면 이 그래프에 정의역과 치역이 보여야 돼. 인영아, 정의역이 뭐죠?
X 값들의 집합이죠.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지금 x 값들은 어떤 집합을 가지고 있을까? 여기 점들이 막 있잖아, 그지? 요 점들의 x좌표는 요쪽에 있는 거는 x좌표가 어떤 값이에요? 음수고, 요쪽은 어때요? 양수고, 여기 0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x값들은 양수, 음수, 0 다 들어가 있지. 그러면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겠지, 그지? 정의역은 실수 전체. 그런데 치역은 어때요? y값들의 집합은 여기만 찍혀 있잖아요. 이렇게만 찍혀 있고 요 아래쪽엔 안 찍혀 있지, 그지? 이 아래쪽에 안 찍혀 있다는 건 y값이 항상 양수들만 있다는 얘기니까 치역은 0보다 크다. y는 0보다 크다. 요렇게 정의역과 치역을 생각할 수 있겠죠. 두 개 다 마찬가지입니다. 증가함수든 감소함수든 정의역과 치역은 똑같이 이렇게 생긴다. 자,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밑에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볼 때 2의 x제곱의 그래프랑 3의 x제곱의 그래프 비교할 수 있잖아. 둘 다 0,1을 지나가면서 증가함수인데 누가 좀 더 각도가 확 꺾여요? 3의 x제곱이 좀 더 확 꺾이죠. 그러니까 y축에 더 가깝지, 3의 x제곱이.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별로 안 헷갈려. 2의 x제곱보다 3의 x제곱이 당연히 빨리 커질 테니까. 그죠? 근데 이제 요거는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2분의 1의 x제곱이랑 3분의 1의 x제곱. 이건 이제 둘 다 감소함수인데 누가 더 가파르게 감소할까요? 누가 더 가파르게 감소한다? 3분의 1의 x제곱이 좀 더 가파르게 감소해. 근데 이게 3분의 1의 x제곱이 2분의 1의 x제곱보다 더 빠르게 감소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 이 2분의 1의 x제곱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러면 얘는요? 얘는 요 왼쪽에 있는 요 y는 2의 x제곱하고 관련이 있죠. 얘 하나 이거 무슨 관련이 있어? 2의 x제곱이랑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랑?
역, 역, 아니, 역이 아니고 대칭이요.
무슨 대칭이 성립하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아니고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저 X축에 대해서 대칭.
그러면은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면은 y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
이거는 여러분 모든 함수에 적용되는 겁니다. x가 있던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게 되면 y축 대칭이 벌어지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쪽에 있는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겁니다. 좌우로 뒤집은 거. 마찬가지로 그러면 3분의 1의 x제곱이면은 y는 3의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y는 3의 x제곱을 이렇게 뒤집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3의 x제곱이 더 가팔랐으니까 3분의 1의 x제곱이 그대로 뒤집은 거니까 더 경사가 가파르다. 그치? 이렇게 대칭을 시켜가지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예제 1번 볼게요. 예제 1번.
예제 1번은 <clears throat> 직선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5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그래프를 좀 그려놓자. 이렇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3x 플러스 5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직선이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5일 거고 여기가 3분의 5일 거예요. 자, 요런 직선이 있는데 그때 거기에다가 지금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그 선분 AB하고 만나는 점을 P라고 했는데 P는 AB를 2대 3으로 내분한대. 지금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그러면 2대 3으로 내분하니까 여기쯤? 그죠? 여기가 이제 2대 3 비율이 되도록 요 점을 지금 요 점을 P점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요 지점의 높이가 이렇게 따져보면, 요렇게 따져보면, 자, 여기가 2대 3이면은 당연히 이것도 2대 3이잖아요. 그럼 요 지점의 높이가 얼마예요, 지금? 2죠? 그죠? 여기가 지금 5니까. 맞죠? 그러면 이 2라는 지점을 지나간다는 얘기는, 자, 모든 지수함수가 지나가는 여기 0,1을 지나서 올라가는 형태로 그려지는 거잖아. 그래서 아, 증가하는 지수함수가 이렇게 오겠구나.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함수가 이렇게 지나갈 거고, 자, 그러면은 요 지수함수가 지나가는 요 점의 좌표를 이미 y좌표는 알았고 x좌표도 찾을 수 있죠. 자, 생각해봐. 여기가 2대 3이면은 여기도 2대 3이야. 여기 대 여기도 2대 3이야. 그지? 그러면 민정아, 여기가 지금 앞에 거 먼저 하면 이제 3대 2 비율이니까, 자, 여기가 3대 2 비율이 됐는데 여기가 3분의 5잖아요. 여긴 얼마일까 그러면? 1이죠. 그냥 다섯 조각으로 자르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쪼개보면 요 작은 거 한 칸이 3분의 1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3분의 1이 3개 붙어 있는 거니까 요 지점이 1이 될 겁니다. 1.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요 P점의 좌표, 요 P점의 좌표는 1,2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그러면 1,2를 지금 요 지수함수가 지나가고 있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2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2는 a의 1제곱, 그럼 a 값은 그냥 2 이렇게 나오겠네요. 3번. 그지? 자, 내려갑니다. 밑에 유제 1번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유제 1번은 y는 2x제곱이랑 y는 4분의 1 x제곱의 그래프가 직선 y는 x하고 만나는 모든 점의 x좌표를 원소로 갖는 집합 x에 대하여. 일단 그래프 좀 그려놓자. 자, 두 개의 그래프가 등장하는데 형진아, 하나는 뭐고?
증가.
하나는 증가함수고 하나는 감소함수죠. 근데 어떤 게 더 경사가 가파를까요?
4분의 1
감소하는 게 좀 더 가파르죠. 그러면 하나를 요렇게 그려놓는다면 얘가 y는 2x제곱이고 또 하나는 좀 가파르게 감소하는 요렇게 감소하는 요게 y는 4분의 1 x제곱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이렇게. 자, 그런데 이 두 그래프와 직선 y는 k가 만나는 모든 점의 x좌표를 그러면 y는 k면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요런 느낌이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를 y는 k라고 쓴다면 지금 여기서 교점 하나 생기고 여기서 교점 하나 생길 거잖아. 그지? 그 교점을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얼마냐면 요쪽은 생각해봐. 요쪽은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인데 y좌표가 k야. 그럼 여기서 y에 k 넣으면 되잖아. 그지? 그럼 x가 뭐예요? Y에 k 집어넣으면 k가 2의 x제곱 아니야. 그럼 x는 뭐예요? 뭐지, 야나?
네.
여기서 x는으로 만들면 뭐야?
X는요? 로그 로그 2t.
로그 2의 k가 되겠지. 그래서 요쪽 교점은 로그 2의 k가 될 거고, 같은 방식으로 그러면 이쪽은 y좌표가 k인데 요거 위에 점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k가 4분의 1의 x제곱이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이때 x는 뭐지, 서준아?
로그 2로 바꿔요.
일단 그냥 쓰면 로그 4분의 1의 x잖아. 그치? 요렇게. 근데 밑을 2로 통일하는 게 좋겠죠?
K K.
아, 4분의 1의 k, 로그 4분의 1의 k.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밑을 4분의 1을 2로 통일하면 이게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2를 앞으로 당길 때 어디로 가야 돼? 분모로 가야 되지. 그래서 요걸 우리가 조금 바꿔놓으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앞에 붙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2로 바뀌어진 요렇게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두 개가 교점의 x좌표예요. 교점의 x좌표인데 그 x좌표를 집합 x로 표현해 보니까 x라는 집합이 이렇게 된대. 이게 무슨 말이에요?
A 제곱이 저거에
그러니까 지금 이 값이랑 이 값이 x라는 집합의 두 원소잖아. 근데 얘네 둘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다? 얘를 제곱했더니 누가 되는? 얘가 되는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하나가 a일 때 나머지 하나가 a제곱이랑 같다 그랬으니까. 그치? 얘를 제곱시키면 얘가 됩니다. 이런 상황인 거지. 이해되나요? 근데 지금 그림에서는 얘를 제곱해서 얘가 되는 게 말이 되지만 만약에 이제 이 y는 k라는 직선이 여기가 아니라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내려오면? 그렇게 내려오면 오히려 로그 2의 k가 이쪽이 되는 거 아니야? 맞니? 지금은 이게 k가 지금 1보다 큰 위치에 그려놨기 때문에 얘랑 만나는 교점이 양수 쪽에서 생기고 얘랑 만나는 교점이 음수 쪽에서 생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로그, 아니 y는 k라는 직선이 이렇게 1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돼버리면 이 두 점의 위치가 바뀐다고요. 그쵸? 그러면 그때는 이놈을 제곱한 게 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지금 그려놓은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k를 제곱을 시키면 그게 로그 2의 k와 같아지는 순간이 하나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반대로 로그 2의 k를 제곱을 시키면, 이렇게 제곱을 시키면 그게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k와 같아지는 순간이 있을 거고, 그치? 이렇게 두 가지 순간의 k 값을 구하면 되겠다. 근데 a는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지금 로그 2의 k가 0이 아닌 건 확실해요. 그쵸? 지금 이 a 자체가 곧 얘를 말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0이 아니야. 얘가 0이 아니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 얘가 0이 아니면 양변을 이걸로 그냥 나눠도 되잖아. 그치? 그래서 자, 1번 케이스에서는 일단 제곱을 시키면 4분의 1 로그 2의 k의 제곱이 로그 2의 k랑 같은데, 방금 말한 것처럼 로그 2의 k가 0일 리가 없으니까 한번 지워요. 이렇게 지워요. 그러면 결국은 4분의 1 로그 2의 k가 1 되는 거니까 로그 2의 k가 4가 됩니다. k는 몇이야?
2
16이죠.
아 16.
그죠? 2의 4제곱은 k니까. 자, 두 번째 줄은 여기서 그대로 그냥 로그 2의 k 한 번씩 지워버리면 되겠네. 로그 2의 k 한 번씩 지워버려. 그러면 로그 2의 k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럼 이때는 k가 얼마야? 얘는 얼마야? 로그 2의 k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2에 마이너스 아, 루트 2분의 1.
맞아요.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니까 루트 2분의 1입니다. 루트 2분의 1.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k 값을 곱하세요. 그랬으니까 얘랑 얘를 곱하면 8루트 2, 3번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2번 문제는 계산이 조금 복잡한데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2번 문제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그림 안에 있는 지금 삼각형을 두 개 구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비교하는 문제인데 우리가 일단 쓸 수 있는 점들의 좌표를 다 한번 써볼게. 먼저 얘부터 써볼까요? D점부터. D점은 Y좌표가 4입니다. 그죠? Y좌표가 4고 요거 위에 있는 점이야. 그럼 병준아, X좌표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아, 로그 3에서.
로그 3의 4라고 쓸 수 있죠. 그쵸? 자, 그래서 D점의 좌표는 로그 3의 4, 4 이렇게 D점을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점. C점도 Y좌표는 4죠. Y좌표는 4인데 요거 위에 점이야. 그럼 얘는 로그 2의 4니까 2네. 그지? 2,4라고 잡을 수 있죠. 그죠? 요거 위에 점이니까 2,4. 자, 그 다음에 F가 필요하죠. F는 그냥 3입니다. 그죠? 0,3. F는 0,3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B점 구할게요. B점. B점은 서준아, Y좌표가 3이잖아. 그죠? 근데 3의 x제곱 위에 점이에요. 그럼 x좌표 얼마일까? 1이겠지? 그럼 얘는 1,3이라고 쓰면 되겠네. 1,3. 자, 그 다음에 A점. A점은 Y좌표는 3인데, 자, 이게 요거 위에 점이잖아. 그치? 그럼 Y에다 3 넣고 양변의 밑을 2로 하는 로그를 취하면 되니까 로그 2의 3, 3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점이 필요해요. E점. 얘는 0,1이겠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을 원하냐면 삼각형 ABE하고 삼각형 CDF를 원해요. ABE면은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삼각형이고요. 그 다음에 CDF면은 CDF 요렇게 요렇게 두 삼각형. 그럼 요렇게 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가지고 비교해봐라. 이런 문제잖아. 그치? 그럼 파란 삼각형부터 볼게요. 파란 삼각형. 삼각형 CDF부터 구하자. CDF. 자, 얘는 밑변이 얼마니?
2 마이너스 로그 3의
요거니까. 그치? 2에서 로그 3의 4를 뺀 거죠. 2 빼기 로그 3의 4 요렇게 뺀 거 곱하기 높이가 얼마예요?
1.
높이가 1이잖아. 높이 1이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붙겠죠. 요게 CDF의 넓이. 그 다음에 삼각형 ABE 갈게요. ABE. 자, ABE는 자, 밑변이 얼마냐면 로그 2의 3에서 1 뺀 거네. 그치? 로그 2의 3에서 1 뺀 거. 로그 2의 3 빼기 1. 그리고 높이가 얼마예요? 3이죠? 그쵸? 여기 아, 2인가? 2네 높이가. 그치? 3부터 1까지니까 높이가 2네. 높이가 2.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요렇게. 자, 그런데 ABE의 넓이는 그러니까 밑에 거가 위에 거에 K배다 그랬죠. 그러면 위에 거에다가 K를 곱하면 밑에 거랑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이 말이지. 자, 어차피 2분의 1, 2분의 1은 똑같으니까 지워버리고 생각을 하면 위에 거에다가 K를 곱해요. K 괄호 2 마이너스 로그 3의 4. 얘가 밑에 거랑 똑같아. 2 괄호 로그 2의 3 빼기 1 요렇게랑 같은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로그를 합쳐버릴까? 요거 2라는 게 로그 3의 9잖아. 그치? 로그 3의 9. 그러니까 좌변은 k 곱하기 로그 3의 4분의 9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변은 자, 요거 둘이 합치면은 또 1이라는 게 로그 2의 2니까 우변은 2 곱하기 로그 2의 2분의 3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서 어떻게 정리하면 깔끔할까? 일단 여기 4분의 9가 있는데 이 4분의 9가 2분의 3의 제곱이잖아. 그죠? 2분의 3의 제곱. 그러면 여기다가 제곱 꺼내가지고 앞으로 당기면은 여기 있는 2랑 어떻게 될까? 날라가겠죠. 그쵸? 그래서 자, 여기 2 날려버리고 대신 요거를 2분의 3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k를 찾는 거니까 로그 3의 2분의 3으로 양변을 나누면 이게 요렇게 돼가지고 로그 3의 2분의 3분의 로그 2의 2분의 3 요렇게 되잖아요. 여기 진수와 진수가 똑같은 걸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
우리 지난 시간에 그 밑변환 공식 하면서 밑과 진수를 이렇게 바꾸면 뭐가 되죠? 역수가 되죠. 그러면 여러분 얘를 이렇게 써도 될까? 자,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역수가 되는 거니까 요 2랑 요 2분의 3이랑 자리를 바꾸면서 분자에 있던 걸 분모로 내리는 거야. 그럼 로그 2분의 3의 2 이렇게 만들고 분모에 있던 거 거꾸로 자리를 바꾸면서 위로 올려가지고 요렇게 쓸 수 있을까요? 이해되나요? 밑변환 공식을 가지고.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는 이제 간단해지지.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졌잖아. 그치? 분자 분모의 밑이 똑같아졌으면 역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얘는 로그 2의 3과 같은 거 아닌가? 그죠? 네. 그래서 답은 로그 2의 3, 2번이 답입니다. 그죠? 요 부분을 바꾸는 거에 잘 이해가 안 된다면은 밑변환 공식을 통해 가지고 이거 자체를 분수로 써보면 돼요. 예를 들면 뭐 상형 로그로 쓰면 이거 로그 2분의 로그 2분의 3이잖아. 얘는 로그 3분의 로그 2분의 3이잖아. 로그 2분의 3, 로그 2분의 3 날리면 돼요. 그쵸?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활용해서 정리를 잘 하시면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페이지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토요일 날 1시에 수업을 할 거고, 1시에 수업할 거고, 토요일 날까지, 요거 수능 특강은 지금 요 페이지 20페이지, 수능 특강은 20페이지까지 풀어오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부교재는 지수함수의 그래프 단원까지만 해봅시다. 23페이지까지, 부교재는 23페이지까지. <clears throat> 계속 말하지만 수업 시간에 설명 듣는 거랑 내 손으로 푸는 거랑 달라요. 그리고 얘들아, 원래 오늘부터는 2층에 내려가.